모든 실수에 대하여 요거래요. 이거 무슨 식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? 항등식이라는 거잖아. 근데 여기 여기 피적분함수를 보면요, 특징이 있지 않아? 어떤 피적분함, 이게 특징이 있잖아. 뭐야 이게? X제곱 빼기 일의 에프엑스를 뭐 한 거야? 전체를 미분한 거잖아. 앞에 거 미분 냅두고 뒤에 거 미분, 그 꼴이잖아. 이 형태라는 거죠. 얘를 integral 한 거잖아, 아저씨. 이해가요? 그러니까 미분하고 적분했으니까 뭔 거야? C 붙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이제 C만 붙여주면 되잖아. 그게 얘인 거잖아요. 그게 얘인 거죠. 아저씨 이해가요? 그럼 일 넣어볼까? 왜? 항등식이니까. X에 일을 대입할게. 항등식이라서. 그러면 영, C는 몇인 거야 이거? 적분상수 C는 일 넣었어. 일 빼기 사 더하기 일, 삼 빼기 일 몇이에요 그러면?
영.
어, 영이네? 그쵸? 그럼 뭐야? 결국은 얘가 뭐라는 거야? 이거라는 거 아니에요? 엑스 오제곱 사 엑스 세제곱 엑스제곱 삼 엑스 빼기 일 콜? 그럼 에프엑스 금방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? 어떻게 해요? 조립제법 해야죠. 일, 마사, 일, 마삼, 마일인데 여기 지금 풀마 일이 있으니까 얘네들 무조건 될 거 아니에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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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삼, 마삼, 마이, 마이, 마오. 뭐야, 왜 안 되냐? 이게 지금 플러스잖아. 아이 아저씨, 여기 플러스라고. 에이, 일, 일, 영 되잖아요. 그죠? 또 누구로 돼요? 마일로 돼야 될 거 아니야. 여기가 풀마 일이니까. 일, 마일, 마사, 사, 이. 뭐야, 왜 또 안 맞아? 아저씨 여기 사창이 없잖아. 아이 진짜 사창이 없네요. 여기 영 있었어야죠. 다시 다시 일부터 해볼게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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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삼, 마삼, 마이, 마이, 일, 일, 영.
자, 마일로 할게요. 일, 마일, 영, 영, 마삼, 삼, 일, 마일, 영. 더 안 되는 것 같긴 하네. 그쵸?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? 여기서 만들어진 거죠. 오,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? 요거 x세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최소값 구하래. 미분할게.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프 개형이 뭐예요? 이 가장 흔한 모습 아니에요. 그죠? 물결. 마일하고 일이고. 근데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어디만 따지는 거야? 여기만 따지는 거잖아. 맞아요? 그죠? 근데 여기서의 최소값은 몇인 거예요? 음, 미니멈 값은 에프 일인 거죠. 일 넣으니까 일, 마삼 일이니까 뭐 나와? 마이너스 일.